안녕하세요. 해밀소프트의 박강석 대표입니다. 저희 회사는 만 한 4년 정도 신재생에너지 관련된 EMS, PMS 제품을 개발해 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전국에 발전소에 200 몇십 군데 정도를 저희가 직접 운영하고 있고요. 일반적인 PMS는 하드웨어 기반의 appliance로 해서 현장에서 데이터를 gathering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철저하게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떠한 device를 붙이더라도 확장성이 굉장히 탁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해놨기 때문에 원가 절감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PMS와 EMS를 구분해서 제어 기능을 양쪽에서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한쪽이 통신이 안 돼서 기능을 수행을 못하더라도 어느 한쪽이 살아만 있으면 충분히 충방전을 통해서 발전소를 운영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